샬롬! 저는 춘천교대 CCC 최하진 순장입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매서운 추위 속에서도 하나님과 주변 동역자들의 사랑으로 따뜻하게 이겨내시길 소망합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 바알을 섬기는 제단을 세우고 아합처럼 아세라 목상도 만들었습니다. 자기 아들들을 불살라 바쳐 인신공양을 하고 점쟁이를 불러 점을 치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에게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두겠다고 하신 성전을 우상으로 더럽혔습니다. 이를 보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므낫세가 행한 악이 극심하고 남유다 백성들이 므낫세의 꾀을 받아 함께 우상을 숭배하며 악을 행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모든 명령과 모세가 명령한 율법을 성실히 지켜 행하기만 하면 다시는 이 땅을 떠나 방황하지 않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이 말씀을 따르지 않았고 출애굽 이후부터 지은 죄가 누적되어 므낫세 때에 이르러 가장 죄가 심해진 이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심판할 때 사용하신 잰줄과 다림줄로 예루살렘의 죄악을 판단하여 예루살렘을 말끔히 씻어버리겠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백성을 원수의 손에 넘겨 그들의 먹이가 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므낫세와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지은 죄가 큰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에서 큰 죄를 행한 므낫세와 그 꾀에 빠져 죄를 지은 유다 백성들을 보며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사랑 안에 살 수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행한 것은 주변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겨울에 저는 태국으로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크리스천이 1%도 되지 않는 태국 땅에서 전도하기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복음을 전하는 현지 선교사님 가정에서 정말 굳건한 믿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주변 상황에 따라서 믿음이 흔들리는 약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는데 주변이 어떠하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본받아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굳게 믿길 원합니다. 여러분도 나를 유혹하고 흔드는 것이 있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꼭 붙잡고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샬롬.